저는요, 모태신앙으로 자랐습니다. 태어나 보니까 교회 다니는 집이었어요. 어렸을 적 예수님을 만났다는 이 사건을 사도 바울처럼 극적인 상황이 나에게도 오지 않을까? 그래서 매우 고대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아, 나에게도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야. 밤에 언제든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사도 바울처럼 또는 사무엘처럼 음성이 들리면 내가 엄마 아빠한테 가지 않고 바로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거야 라면서 저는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어느 날 날 찾아오시지 않을까? 기도하는 중에 갑자기 빛이 딱 비치고 하늘에서 비둘기가 내려오고 예수님 음성이 들리고 막 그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엄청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중학교가 되고 고등학교가 되고 그리고 신학교를 갈 때까지 이런 생각을 했죠. 내가 주님을 이렇게 사랑하는데 한 번쯤은 나타나 주시지 않겠어? 채플실에서 기도할 때마다 그런 상상을 했죠. 내 인생을 이렇게 헌신하겠다고 하는데 얼굴 한 번, 아니 목소리 한 번 보여주시지 않을까? 하면서 나의 삶을 계속 주님께로 조정해 나갔습니다. 20대 중반에 군대를 다녀왔는데요. 그때까지도 이런 기적의 간증이 저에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대하는 날 갈멜산 기도원에, 안양에 있는 갈멜산 기도원에 갔습니다. 일주일 동안 겨울이었는데요. 일주일 동안 예배당에서 또 산에 올라가서 한 겨울에 바위 위에서 기도하는데 어디서 뭘 좀 본 게 있었어요. 그래서 바위 위에 올라가가지고 막 소리 지르면서 그 추운데 막 코 얼고 막 이러는데 막 기도하고 기도하는데요. 혹시 그런 극적인 기적이 저에게 드디어 일어났을까요? 안 일어났을까요? 네, 안 일어났습니다. 그런 방식으로는 저는 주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때 기도원에 있으면서 이런 결론을 내리고 내려왔습니다. 아, 주님, 저에게는 기적이 없군요. 그러면 저는 의지적으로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지혜를 주십시오. 그때부터 신학 공부를 진지하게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